안녕하세요. 나누리 TV입니다. 9월의 마지막 주 미국 한 전시장에선 밤늦게까지 시승차가 쉬질 않습니다. 계산기를 두드리던 한 가족이 영업사원에게 묻죠. 지금 사면 세액공제 7,500달러 진짜 끝나기 전에 받을 수 있는 거죠. 2025년 9월 말 만료 예정인 IRA 혜택 시계가 똑딱 소리를 내며 앞으로만 달려가고 전시장 밖에선 트레일러가 또 한 대의 모델 Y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 시각 월가의 한 사무실 모니터 속 스프레드시트에 적혀있던 숫자 43만 1000이 잠깐 멈칫하더니 47만 5천으로 바뀝니다. UBS 애널리스트가 말하죠. 이번 분기는 미국 인도가 특히 강해요. 회사도 밀어주고 소비자도 만료 전에 혜택을 잡으려 하니까요. 투자자 채팅방엔 기관 전망 예상치가 47만에서 47만 5천이라는 메시지가 연달아 올라옵니다. 현장으로 다시 가보면 올해 새롭게 손본 모델 Y가 시승 코스를 부드럽게 빠져나옵니다. 디자인과 주행감, 편의 사양을 손본 리프레시 효과가 생각보다 큽니다. 작년과 재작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가 올해 또 새 옷을 입었다면 사람들의 호기심은 자연스럽게 쇼룸으로 걸음을 옮기죠. 세액공제 리프레시라는 두 개의 기둥이 3분기 테슬라 수요를 동시에 떠받치는 장면입니다. 이제 모두의 시선은 다음 주 10월 초 발표될 인도 실적에 꽂혀 있습니다. UBS가 올린 47만 5천대라는 숫자, 만약 현실이 된다면 2024년 말 이후 가장 높은 분기가 될 수 있죠. 다만 기록 경신의 벽은 높습니다. 테슬라의 공식 최고치는 2024년 4분기 49만 5천대. 오늘 숫자는 그 문턱에 바짝 다가서지만 왕관을 빼앗으려면 이변이 필요합니다. 월가의 계산은 분기를 넘어 연간으로도 뻗어갑니다. UBS는 올해 테슬라가 162만 대를 인도할 거라고 봅니다. 물론 그 사이엔 변수도 숨어 있겠죠. 가격 정책, 재고 믹스 변화, 그리고 미국 비중. 발표 당일 우리는 표면의 숫자만이 아니라 그 뒤에 붙을 한 줄 코멘트에서 다음 분기의 방향을 읽어낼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한 줄로 묶으면 이겁니다. 끝나가는 혜택과 새로워진 모델이 만든 3분기의 특별한 바람. 결과가 딱 떨어지는 순간 나누리TV가 숫자를 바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